안녕하세요. 화산이 만들고 바람과 파도가 다듬고 시간을 기다려준 울릉 팟캐스트입니다. 12월 연말이 다 되어 가는데요. 제주로 왔습니다. 제주도에 울릉도 독도 해녀 특별 전시회가 있어가지고 해녀 해난 보존회 분들과 함께 왔습니다. 근데 김복숙 해녀님의 주축으로 해서 굉장한 사진도 많고 울릉도에 관한 해녀들 정보가 엄청 많습니다. 되게 반갑습니다. 동북아 역사재단 고길정 해설사님도 얘기도 잠깐 들어보실게요.
역사재단 독도 체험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고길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정말 좋은 기회에 이런 자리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저희 독도에 출항했던 제주도 해녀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주도 출신인데 그 제주도 출신이신 그 해녀분들 직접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좋았고, 해녀박물관의 그 울릉도 독도의 그런 전시를 봤는데요. 그 당시에 독도에 가서 활동했던 분들의 그런 삶이 잘 보여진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울릉팟캐스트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해녀박물관에서 학예 업무를 하고 있는 학예연구사 권미선입니다. 오늘 멀리 이렇게 제주도까지 저희 울릉도 독도 해녀해난 보존회 이제 총무님 찾아주셨는데, 제주 해녀분들에 대한 모든 것이 있는 이제 해녀박물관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원래 독도 출향해녀, 울릉도하고 독도 출향해녀 관련된 전시를 준비해서 지금 전시가 아마 다음 주까지 진행이 되고요. 내년에는 독도박물관에서 특별전시실에서 진행될 예정이니까 내년에도 많이 방문해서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방 난 거랑 가만히 사람이 가도 가만히 앉아있고.
사람이 가도 헉!
가도 가만히 있더라고. 지나 그 금방 망아리 다만 우리 그 동도에서 서도 봤어.
어. 아, 그 새끼를 망아리 담아가지고,
다마가 쉬어가 그 서도에 우리 사는 데 왔어. 그래가 그 어?
아, 어머니가 데리고 온 거네? 데리고 와가지고 거기 사진을 찍은 거예요?
응. 나 망아리 다만 키워놨어.
망아리. <laughs>
아니. 그리고 박경사 카메라로 찍은 거다, 이게.
아, 그럼.
박경사 카메라.